나중에는 역사에 길이 길이 남는다.
음.
이게 저는 지금 조작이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내 거를 모든 걸 만들려고 하면은 그 벌은 다 받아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저번에 저희가 이재명 그 후보 그 신점으로 이 사람이 좀 운세가 어떠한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었잖아요.
네. 예.
근데 그거에 대한 반응이 좀 많이 뜨거웠어요.
예.
그래서 선생님 그때 점사 내용이 이 사람이 어, 잠깐 뭐 들어갔다 나온다, 기운 자체가 주저앉았다가 그리고 다시 살아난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분이 말, 그 말씀 그대로 유죄 판결 파기환송이 났다가 다시 그거를 밀어가지고 또 살아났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 사람이 진짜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거냐, 이런 질문들이 많으셔서 선생님이 신점으로 또 보시잖아요.
음. 음. 네.
이 사람의 기운을.
네.
이 사람이 좀 어떻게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저 솔직히 이분, 음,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이분 얘기를 하면 이제 호불호는 많이 갈리겠지만 이제 전화까지 와요.
전화요?
네.
어떤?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고 이제 댓글 안 하고 전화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이고 그러면서 그냥 끊는데, 그냥 이제 질문하셨으니까 그거에 맞는 이제 신명에서 얘기해 주시는 대로 얘기를 하자면, 이분은 이번에 이제 또 재판도 연기가 됐고, 어?
음, 네. 네. 음.
자꾸 기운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 사실입니다. 기운 자체가 상승세를 탔다가 다시 꺾어졌다가 상승세를 탔다가 꺾어졌다가 이래요.
네.
근데 이게 저는 지금 조작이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조작이요?
예, 뭘 조작을 했겠어? 난 조작? 조작을 했다고 하셔요. 어, 조작을 해서 뭔가 사람을 심고, 아따, 막 우리 피디님 날 너무 힘들게 한다.
어, 네. 아,
<laughs> 사람한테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들을 많이 하시지. 그러니까 연기는 됐어요.
네.
됐는데 이번에 상승세 탔잖아.
네.
이제 내려가야지.
다시
응. 그래픽이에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런 반면에 이분은 멘탈이 자꾸 흔들리는 거지.
그 사이에.
응. 아, 이번 하나 고비 넘어갔구나.
예.
고비 넘겼으니까 숨은 돌렸잖아요.
네.
숨은 돌렸는데 또 뭔가 들어올 것 같, 들어올 것 같은 것 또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걸 또 어떻게 이 고비를 넘길까?
음. 음.
어, 이런 또 고민을 하시겠지.
음. 계속.
그러면서 두렵죠. 두렵고 떨리고.
네.
그러나 이분이 얼굴이 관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아, 진짜요?
예.
언, 어떻게 좀 바뀌었나요?
좀 냉정하고 냉철하고, 이제 예전에는 뭐 몇 년 전만 해도 온순하고 좀 뭔가 품으려고 하고 이런 관상이었으면, 지혜롭고 이런 관상이었으면 정의롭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은 그냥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응, 그렇게 가셔요.
음. 음. 네. 음. 네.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변절이, 변질이 됐다고 봐도 될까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거지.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음.
응? 간다. 무조건. 됐다. 한다. 이러겠죠.
이번에 이분 그 아내 김혜경 씨도 선거법으로 유죄가 나왔거든요.
네. 예.
그럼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또 하향세를 탄다는 게 어떤 그런 징조라고 봐도 될까요?
음.
이게 아내 자리,
이분은 이분이고 이분은 이분이에요.
아, 따로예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이 부부는 맞아.
음. 네. 음.
부부는 부부인데 뭐 나와지는 거 보여지는 것도 부부는 맞아.
음.
맞는데 이분이 이제 배우자분이 나락사를 탄다고 해도 이분은 살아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네. 또,
어. 이분은 별개예요.
어.
우리는 이제 저도 남편이 있지만 이제 집안에 부부가 있으면, 응?
음. 네.
내 남편이 힘들면 품으려고 할 것이고, 내 와이프가 아프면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 그렇잖아요.
네. 그죠.
별개예요. 저는 별개라고 나와요. 계속 별개라고 나오고, 이분이 지금 대선 후보 일 번 아니에요.
헉, 아니, 이게, 그죠. 대선 후보 일 번으로 나왔습니다.
예. 이분은 천운을 이렇게 쓰시면은 안 돼요.
천운이요?
예.
어떻게 사용하나요, 이분은?
어? 이렇게 이제 천운도 이만한 천운이 있을 것이고, 본인에 따라서 본인이 가는 이 욕구에 따라서 이만큼 내려줄 수 있을 거고, 요만큼 내려줄 수 있고, 이런만큼 내려줘도 본인이 크게 받아들이고 감사한 마음이면 더 크, 커지겠죠.
음, 음, 음,
근데 이 천운을 이런 식으로 쓰면 나중에는 허, 이런 얘기를 해야 돼.
음.
역사에 길이 길이 남는다 이러시는데,
안 좋은, 어, 악명을 남긴다는.
그렇죠. 그럼 안 좋은 쪽으로 남기겠지.
네, 네, 음,
이걸 후손들한테, 그 후손들한테 다 내려가는데, 이분도 지금 두렵고 이게 만든 건가 생각은 좀 하시겠죠.
네, 음,
근데 이미 여기까지 왔잖아.
네,
여기서 중단했으면, 응?
네,
그래도 본인을, 이분을 생각하고 이분한테 모든 걸 맡기고 이분한테 따라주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지금은 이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밀어붙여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음, 음,
스톱을 못하는 거예요.
네,
스톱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음,
뭐 물론 뭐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거는 뭐 뉴스에도 나오고 다 나오는 사실이다 이러겠지만, 나오는 건 나오는 거고 영어로 말씀 주시는 건 말씀 주시는 거예요.
음, 음. 그죠, 그죠.
틀린 거예요, 이거는. 응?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때는 뭐 이번 연도, 이번 연도도 이번 연도지만 이분은 이번 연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음, 네,
앞으로가 중요한 거예요.
음,
오 년, 십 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그래프처럼 계속 살다 보면은 사람이 어느 순간 삐 흔들리면 지치잖아요.
음, 네,
몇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네.
같은 자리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지칠 거 아니야.
음.
그런다고. 어느 정도 포기할 건 포기하고 양보할 건 양보하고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이러다 보면은 또 하나 들어올 거고 이걸 또 감사하고 이렇게 사셨던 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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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음. 자리가 사람을 만들어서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 탐욕을 부리기 위해서, 권력을 갖기 위해서, 다 모든 걸 위해서, 내가 아닌 이 사람들을 위해서 가, 같이 있는 분들이겠죠.
음. 음. 음.
근데 이게 결코 좋은 방법일까요? 이분 몸 기력이 좀 안 좋으시네. 몸이.
몸이요.
예, 몸 기력이 좀 떨어지시고 그래도 드시는 건 잘, 잘 잡싸.
음.
어? 잘 잡싸. 힘듭니다.
노래요.
네. 설령 그 자리에 이제 이분이 앉아있는 자리에 앉더라도 어?
네. 네.
그거를 가만두겠습니까?
어.
요즘에는 대통령도 어? 잘리는 판국인데 옛날에는 임금님이 어?
그니까요.
연산군 봐봐.
음.
그런 난리를 부르스를 피고 몇천 명을 다 죽이고 이래도 어, 눈 감아주고 임금이라는 것 때문에.
음. 음.
그러고 나서 나중에는 유배돼가지고 그렇게 사형당한 거 아니야.
네.
그렇잖아요.
그죠.
백성들한테 어? 탐욕을 부리고 내 거를 모든 걸 만들려고 하면은 그 벌은 다 받아요.
음. 어.
받습니다. 그러니까 좀 힘들어요.
알겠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이재명 또 후보에 대해서 조금 점사 이야기 나눠봤고요.
네. 네.
또 이 사람이 또 어떤 일이 생기든가 또 새로운 소식이 들려온다고 하면은 제가 다시 한 번 더 좀 여쭤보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날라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